안녕하세요. 오늘은 종이 접시를 이용해 왕관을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종이 접시 왕관인데요. 여러 가지 미술 재료를 탐색하고 예술적인 감각 능력을 키우는 시간 가질 거예요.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종이 접시, 스티커, 폼포미, 매직펜, 가위, 글루건, 연필이 필요해요. 그럼 종이 접시 왕관을 만들어 볼까요? 종이 접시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가운데 부분에 점을 찍고 선을 그려주세요. 이제 선을 따라 잘라주세요. 종이 접시를 펼쳐서 스티커와 매직펜으로 꾸며주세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하트 그리고 별처럼 단순한 모양은 우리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하기 더욱 좋아요. 이번엔 종이 접시에 잘라낸 가운데 부분을 위쪽으로 올려 접어주세요. 글루건을 이용해서 왕관의 뾰족한 부분에 폼포미를 붙여주세요. 글루건을 사용할 땐 부모님께서 꼭 도와주셔야 해요. 종이 접시 왕관 완성! 왕관을 머리에 쓰면 왕자님, 공주님이 된 느낌일 것 같아요. 쿠킹 포일로 붙이면 반짝반짝 왕관도 만들 수 있어요. 반짝반짝 왕관을 쓰고 극놀이를 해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럼 멋지고 예쁜 종이 접시 왕관으로 행복한 집콕놀이 시간 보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